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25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5장 25절에서 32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하나님의 선하심을 찬양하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저희들이 전체를 크게 한 단락으로 나눠서 보고자 합니다. 이 내용을 큰 아들은 왜 아버지의 잔치에 참여하지 않았나요? 키워드는 송아지, 염소, 즐기다, 아버지, 함께, 생명 찾음입니다. 자, 25절을 보면은 이제 맏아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맏아들은 지금 무엇하고 있었냐면 끝까지 하나님의 명령을, 아버지의 명령을 따라서 그가 수고해야 할 곳에서 수고하고 돌아왔습니다. 근데 수고하고 돌아오자 집안에서 잔치가 나는 소리를 들은 거예요. 그때 이제 한 종을 불러서 묻습니다. 물었더니 그 종의 대답이 27절 보시죠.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중요한 내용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다는 거예요. 그것이 사실입니다. 그거에 대한 아버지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자, 아버지가 무엇을 했다는 거예요? 그 아들을 찾은 것을 기뻐함으로 인하여 그 찾음으로 말미암아 무엇했다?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지금 함께 기뻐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때 아들의 반응이 무엇이었냐면 그가 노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심히 노해서 이 잔치에 들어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주목하여 봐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그 아들이 지금 무엇을 거부하고 있냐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우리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 우리가 함께 기뻐해야 될 것은 천국 잔치입니다. 아버지의 잔치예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천국은 아버지가 주인공이 되시고 아버지가 우리를 위해서 열어주신 기쁨의 잔치입니다. 근데 이 기쁨의 잔치에 무엇 때문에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아버지께 순종하지 않았던 둘째를, 자기 동생을 아버지가 기뻐함으로, 사랑함으로 그 잔치에 들어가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은 앞서 예수님께서 이 예를 들어주기 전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보였던 반응과 연결이 됩니다. 즉 예수님과 함께 기뻐해야 되는 것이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가장 행복한 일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그런데 이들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기쁘지 않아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이 기쁘지 않아요. 왜? 자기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거든요. 자기가 주인공이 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내용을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어떻게 써야 되느냐? 하나님이 나를 은혜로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천국잔치에 미리 참여하게 하심을 기뻐하면서 내가 이곳에 오지 못하는 연약한 영혼들을 함께 데리고 나오는 것. 그것이 바로 천국 백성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라는 바로 그 의미예요. 그런데 지금 무엇 때문에 이 잔치에 나도 안 들어가고 있어요? 죄인들을 초청했다는 것 때문에, 죄인들을 용서해 주었다는 것 때문에, 못난 자기 동생, 못된 자기 동생이 아버지의 품 안에 있는 것 때문에 내가 아버지의 품을, 아버지의 잔치를 거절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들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굉장히 어리석고 미련한 일입니다. 무엇이 중심이고 무엇이 중요한 건지 모르는 거예요. 이 잔치가 아버지의 잔치였을 때 우리는 참된 평화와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잔치가 나의 잔치이게 되면은 나는 누군가의 영혼을 죽이는 잔치를 베풀 수밖에 없어요. 앞서 우리가 나눴던 것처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세리와 창기들을 거부하는 그들의 영혼은 우리가 무시하고 버리는, 도리어 죽이는 그런 잔치를 만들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뜻대로 생명 살리는 잔치를 우리가 함께 기뻐할 것인가? 하나님 중심적인 사고를 해도 우리의 삶에 무엇이 더 선하고 의로운가를 중심적으로 생각해도 생명을 살리는 잔치가 우리에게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들어가지 않아요. 그곳에 들어가지 않는 이유가 더 마음이 아픕니다. 자, 28절 후반절 보면은 아버지의 사랑이, 아버지의 선하심이 작은 아들에게만 있던 거 아니에요. 큰 아들에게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아버지의 잔치에 함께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버지가 뭐예요? 나와서 권합니다. 그 큰아들에게 찾아가는 거예요. 은혜의 손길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그때 큰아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살펴봐야 될 대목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는 거, 이 세상 삶을 산다는 거, 그 안에 이 큰아들과 같은 대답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 그런 일꾼들 정말 많습니다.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기고 명을 어긴 일이 없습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수고를 다하였습니다. 네, 아름답습니다. 매우 훌륭합니다. 그런데 무엇이 같아야 되는지를 까먹은 거예요. 무엇이 같아야 되냐면 그 중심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과 같아야 돼요. 우리가 겉으로 보여주는 모든 행동이 아버지의 명령을 따른 것 같아도 그 중심된 마음이 아버지의 뜻과 다르면은 다른 일을 한 것이 돼요. 예수님께서도 참된 예배, 제사에 대해서 얘기할 때 모든 십일조는 다 드려도 그 마음에 긍휼과 정의를 잊어버리면은, 자비를 잊어버리면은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외형적인 것도 내적인 중심도 동일해야 된다. 동일하게 아버지의 뜻과 하나님의 뜻과 일치해야 된다. 그런데 그것이 안 됐을 때에는 결과는 무엇으로 드러난다? 악으로 드러난다. 미움으로 드러난다. 도리어 아버지의 잔치를 거부하는 것으로 드러난다. 그것은 결국은 예수님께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으로 우리를 훈계하는 그 내용과 연결되는데, 그거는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는 것이 되어버린다. 이것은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에요. 이것은 우리의 목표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이 아닙니다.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과 같아야 돼요. 그러지 않으니까 무엇을 보게 돼요? 아버지의 마음과 아버지의 기쁨을 보기보다는 물질을 보게 돼요. 그래서 큰아들이 섭섭해하고 큰아들이 심술을 내는 이유가 아버지의 마음이 아니라 뭐예요? 염소예요, 염소. 송아지입니다. 즉 아버지의 기쁨이 나의 기쁨입니다. 아버지의 뜻이 나의 뜻입니다. 아버지의 나라가 나의 나라입니다. 이것이 아니라 나는 염소를 가질까 소를 가질까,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생각이 주가 되면은 앞서 우리가 나눴던 것처럼 아버지의 잔치에 초청을 받았을 때, 주인의 잔치에 초청을 받았을 때 저 땅 샀어요, 저 송아지 샀어요 라고 얘기하면서 거부하는 것과 일맥상통해진다는 것입니다. 내가 나의 것을 채우고 아버지의 기쁨이 아니라 나만의 기쁨을 추구했을 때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우리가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물질로 우리가 보답받는 것을 더 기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재판관이 돼버려요. 내가 재판관이 되는 내용이 30절입니다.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저 죄인을 어떻게 아버지께서 사랑해 주실 수 있어요? 저 죄인을 왜 나보다 더 높이 대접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아버지가 분명히 얘기합니다. 아버지가 큰아들보다 작은 아들을 높인 적이 없어요. 그것이 31절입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었으니까. 이 부분이 핵심이거든요. 나와 함께 있으면서 나의 모든 것을 내가 임의대로 사용하여서 무엇을 이룬다? 아버지의 뜻을 이룬다. 아버지의 기쁨을 내가 열심히 수행한다. 예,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지 않으면 우리는 끊임없이 무엇하는 삶을 살아요? 자기 의를 이루려고 하나님의 뜻을 힘써 거부하는 삶을 살아요. 내가 원하는 삶, 내가 높아지는 삶, 내가 인정받는 삶을 살기 위해서 아버지께 충성한다면 그 충성의 모습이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아버지 뜻을 따르는 것 같아도 그 중심된 목적이 달라졌잖아요. 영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과 함께 내 세력을, 내 힘을, 내 부를 자랑하는 것. 그것이 목표가 돼버렸잖아요. 그러니 염소와 송아지 얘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 입장에서는 염소도 송아지도 큰아들에게는 아끼지 않고 얼마든지 줄 수 있는 거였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아끼지 않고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너는 그것 때문에 무엇을 잊어버린다? 아버지의 기쁨과 아버지의 마음을 잃었다. 그리고 그 아버지의 마음과 아버지의 기쁨의 대상이 된 사람이 누구였다? 이방인도 아니고 내 동생이었다. 내 동생이었다. 내 동생이었다는 거에서 우리가 무엇을 보게 되는 거예요? 네가 사랑해야 될 의무가 있는 사람이었다. 그래서 32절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이는 내 동생은 죽었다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 얻었기로. 분명히 얘기합니다. 네 입장에서는 죽었던 동생이 사는 것이고 내 입장에서는 내가 잃었다 얻은 것이다. 도리어 네 기쁨이 나의 기쁨보다 훨씬 더 커야 되지 않겠느냐. 더 큰 감사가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왜 그렇습니까? 이 부분을 우리가 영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우리는 다 죄악의 자식들이었어요. 근데 아버지가 우리를 어떻게 하신 거예요?
양자 삼아 주신 거예요. 죄악 세상에서 내가 유일한 형제가 있었는데 나만 양자가 되고 내 동생이 양자가 안 되면은 나만 평안한 삶을 살고 내 동생은 여전히 죄악에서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삶을 산다 그러면은 그 피부치로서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은 마치 무엇이 돼버린 거냐면 나만 잘 살래요. 저놈은 자격이 없어요. 라고 얘기하는 형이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드라마에서 이런 소재의 드라마를 보면은 그 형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평가를 하게 됩니까? 형 참 못됐네. 형 그러면 안 되지. 그런 평가를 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염소에, 송아지에, 내가 수고한 거에 대한 기쁨에, 그리고 내 동생을 환영하는 아버지에 대한 시기에, 질투에, 이런 관점으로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새롭게 해석합니다. 정말 아버지 좀 못됐네. 아버지 그러시면 안 되지. 그러나 본질은 뭐였다? 우리 모두 양자 되었던 사람이다. 이 동생 오히려 내가 더 사랑해달라고, 내가 더 용서해달라고, 내가 다시 데려오겠다고 이렇게 얘기해야 될 사랑할 의무가 있는 사람들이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자기 동포로서 세리와 창녀되었던 사람들은 아버지께, 하나님께, 예수님께 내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냐면, 제발 이 사람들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제발 이 사람의 영혼 하나님 책임져 주시옵소서. 그것이 하나님 앞에 제사장 나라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제사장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너희들은 제사장이 되기보다는, 이 형제를 긍휼히 여기보다는 나만 잘났습니다. 나에게 다 주세요. 아버지를 무엇의 도구로 쓰고 있다? 탐욕의 도구로 쓰고 있다. 내 동생을 내 의의 영광을 위해서 언제든지 버려도 되는 비교 대상으로 보고 있다. 이것은 무엇이다? 아버지의 마음이 아니다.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아버지의 사랑의 통로가 된 것이 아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들 기억하시면서 함께 묵상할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갈라디아서 6장 1절에서 3절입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 잡고 너 자신을 살펴봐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자, 큰아들이 이 마음이 없었어요. 갈라디아서 6장 1절과 같은 마음이 없었어요. 그래서 뭐 한 거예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돌보는 것도 하지 못했고, 오히려 우리를 살펴서 우리가 죄악으로 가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상대방은 미워하고 나는 죄악으로 달려가는 일을 서슴지 않고 한 겁니다. 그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6장 2절부터 보시죠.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서로 짐을 지면서 서로를 섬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아버지께로 나아가자.
우리가 함께 아버지께 용서를 빌자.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그것이 그리스도의 법이죠. 근데 이것을 하지 않고 내가 외적인 모습으로 나 교회 잘 다녀, 나 예배 잘 드려, 나 봉사 잘해, 이 마음으로 하면은 우리는 무엇하는 사람이 되냐면 끊임없이 돌아오고 연약한 영혼들을 공격하는 사람이 돼요. 그들의 영혼을 상처 입히는 사람이 됩니다. 그것은 굉장히 아픈 일이에요. 있어서는 안 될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부르심을 받았는지 우리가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좀 봅시다. 출애굽기 4장 22절에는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신 거예요. 먼저 선언해 주신 거예요. 우리가 자격이 있기 전에, 아니 엄밀히 말해서는 영원히 자격을 가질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거예요. 그리고 어떠한 삶을 살라 그래요? 출애굽기 19장 6절입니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자세히 보십시오. 너희가 누구에 대해서? 나 하나님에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하나님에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된다는 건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값없이 은혜를 받아서 죄 사함의 은혜를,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됨의 은혜를, 하나님의 자녀됨의 은혜를 받은 것처럼 우리도 제사장이 되어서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영혼을 하나님 앞에 이끌고 용서와 긍휼을 간구하는 기도를 드리는 그런 나라가 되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너희들이 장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예요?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그것을 통해서 우리 나라는, 우리 백성들은, 이 나라에서 일하는 모든 성도들은 거룩함을 드러내고 거룩함으로 사람들이 이끄는 그런 삶을 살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2장 11절을 보시죠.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한 근원에서 났다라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높여주시는 것입니까? 그리고 우리를 뭐라 부르세요? 형제라 불러주세요. 같이 기업을 상속받을 하나님의 권속이며 자녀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선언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우리가 집중해야 돼요. 그렇지 않고 내 공로를 이루는 일에 집중하면은 우리는 영혼을 살리는 사람이 아니라 영혼을 죽이는 사람이 돼버립니다. 아버지의 잔치에 기쁨으로 참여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아버지 잔치를 거부하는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내용을 더 깊이 묵상하셔야 됩니다. 회개하지 않는 자가 회개하는 자보다 더 높아질 수가 없어요. 이 세상을 살면서 가장 위험한 사람이 죄와 가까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사실은 어떤 사람이다?
회개할 줄 모르는 사람이다. 회개하지 않는 사람이다. 여러분들 이 내용 기억하시면서 함께 묵상할 말씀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돌아온 형제 때문에 열린 하나님의 기쁨의 잔치에 참여하는 성도가 되자. 탕자의 형은 아우가 돌아온 것을 기뻐하는 아버지의 기쁨에 동참하지 못하고 트집 잡고 불평하였습니다. 교회는 어떤 사람들이 돌아와도 들어와도 배척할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버지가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의 기쁨은 당연한 것이요, 형도 함께 기뻐할 일입니다. 그러나 아버지를 원망하고 동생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형의 태도는 바른 태도가 아니요, 책망뿐 아니라 정죄받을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영혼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때 모든 성도들은 당연히 기뻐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 기쁨이 없다면 아직도 하나님의 가족의 구성원이 아닌 것입니다. 본문이 가르치고자 하는 것은 부모, 자녀, 형제의 건강, 학업, 재상 증식에만 관심을 갖지 말고 영혼이 죽었는지 허약한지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주변에 있는 불신 가족들에게 나의 이 형제는 죽었다가 살았으며 잃었다가 얻었다는 선언을 할 수 있는 전도하는 성도들이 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입니다. 세 번째, 동생이 돌아온 것을 기뻐할 수 없는 형까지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사랑을 보자는 것입니다. 네, 아버지의 사랑은 누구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자식을 키워본 사람이라면 동생이 괘씸하고 큰 잘못을 하였어도 아버지 때문에라도 동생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지금 베푸는 잔치는 사실 동생에게는 부끄러운 잔치요, 오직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잔치입니다. 부모의 심정으로 아버지의 기쁨에 참여하지 못한 큰 아들을 사랑으로 설득한 아버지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귀합니까? 우리 성도들도 이 사랑을 받았으니 그것을 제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시다. 자녀들과 함께하는 기도훈련 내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더욱 사랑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 죄악에 빠져 있을 때에도 미련할 때에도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말씀으로 위로하시고 인도하시고 사랑으로 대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기쁨에 참여하는 것이 아버지께 가장 기뻐하는 것이고 우리에게도 가장 좋은 것인데, 아버지의 기쁨보다는 우리의 기쁨을 위하여 아버지의 기쁨의 잔치에 참여하지 않음을 용서해 주소서. 아버지의 기쁨을 거부하고 사는 인생을 죄악 세상이 좋아하며 가지고 놀게 됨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아버지의 부르심을 받은 자녀로 세상을 향하여 아버지의 사랑과 거룩을 전하는 선지자로서, 제사장으로서, 의로운 왕으로서 사명을 감당하게 하소서. 아버지의 기쁨이 되고 아버지의 기쁨에 많은 사람을 초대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